안녕하십니까, 마 유튜브 쌍남자 TV의 쌍남자 박성빈이랍니다. 오늘 쌍남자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무스너클 버니스웨터 개씹 중고. 이 제품을 제 친구가 수원역에서 14만원에, 이 정품인데 14만원에 입었거든요. 예? 제가 이 제품을 감히 제가 리뷰해도 되나 싶기도 합니다, 형님들. 이 제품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양아치 패션계 전설 중에 전설, 예? 엠생 새끼들이 근본이 되는, 예? 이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형님들. 이 제품이 그리고 이제 무스너클 중에서는 가장 이제 싼마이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버니 스웨터를 영광스럽게 리뷰하게 됐습니다, 형님들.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옷걸이가 형님들 얼마인지 아십니까? 15,000원입니다, 형님들. 이게 아갈창이 나이키 옷이 절로 나옵니다, 형님들. 이게 어떻게 15,000원입니까, 형님들. 그리고 이 포인트가 있는데요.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형님들. 이제 자랑이랍시고 밖에 쳐 튀어나온, 이제 라면 국물 튀우면 족같을 것 같은 이 흰색 퍼, 그리고 말 안 해도 로고, 무스너클 로고, 아주 강력하게 깊숙이 박혀있는 이 로고. 형님들, 특히 저는 이 겉에 튀어나온 이 퍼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형님들. 이거 존나게 무겁고 막 춥거든요, 입으면. 예? 근데 겉에서 봤을 땐 개 따뜻해 보입니다, 형님들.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이걸 입으면, 이게 바로 양아치 감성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두 번째, 말 안 해도 알잖아요, 형님들. 이제 겨울 거울샷 필수템. 예? 이 스크래치 존나게 잘 나는데 이거 쥐개입니다, 형님들. 그리고 이게 중고다 보니까는 이제 하자가 좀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이게 색이 존나게 바랬습니다, 형님들. 예? 빛이 이제 좀 바로 보일 텐데 이게 검은색이 이제 노란색이 됐습니다. 색이 존나게 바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이 안타깝게도 총을 총 두 방을 맞았습니다, 형님. 이제 요쪽에 어디야? 어딨지? 요쪽에 이제 구멍 하나, 그리고 팔꿈치 쪽에 어딨노? 잠시만요. 요쪽에 두 개, 이렇게 총 하자가 두 개입니다, 형님들. 이제 담배빵이 아주 야무지게 탁 해가지고 이제 꽂혀버린 그런 제품입니다, 형님들. 그리고 이 제품이 안에가 이제 체크무늬입니다, 형님들. 이게 18 SS인가? 18 시즌 제품이라 체크무늬로 돼 있고, 이제 뭐 더 설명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형님들. 제가 이게 사이즈가 XS라서 입으려고 노력했으나 팔도 잘 안 들어갑니다. 팔도 제가 좀 뚱뚱해갖고 잘 안 들어갑니다, 형님들. 이렇게 제가 영광스러운 무스너클 버니 스웨터 개씹 중고 리뷰 해봤는데, 말이 필요, 제가 예전에 정말 갖고 싶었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쪽팔려서 입을 수가 없잖아요, 형님들.
이렇게 영상 리뷰를 마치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구독해주세요.